자, 이제 이 부를 시작합시다. 어, 사 차 방정식으로 가주세요. 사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은 유형이 한 네 개 정도로 우리가 공부를 할 게 있었다면 사 차 방정식도 그와 비슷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복이차식과 상방방정식을 얼마나 어떻게 잘 다루느냐가 사 차 방정식을 푸는 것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상방방정식과 복이차식. 그러면 이 전제 조건으로 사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첫 번째 사 차 방정식의 풀이부터 봅시다. 사 차 방정식 어떻게 풀 거냐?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아. 그냥 인수분해, 아까 하던 것처럼 인수분해하고 그 다음에 인수정리 집어넣어서 인수정리할 수 있으면 인수정리하고 그게 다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추가하자면, 자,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치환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치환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더라는 거야. 이 치환은 언제 이용하느냐? 공통 부분이 있을 때 하는 거지. 그지? 공통 부분이 있을 때. 그것을 우리가 t로 바꿔놓고 치환을 하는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공통 부분 있는 걸 살펴볼 텐데 어, 크게 뭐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요. 요런 방법 뭐 치환하는 건 할 줄, 할 줄 알잖아, 그지? 그건 뒤에 문제로 한번 풀어보자. 두 번째로 이제 복이차식. 상당히 중요한데, 이 복이차식이라고 하는 것은, 복이차식이라는 것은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을 우리가 복이차식이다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이의 복수가 되는 차수만 가지고 있는 식이다라는 의미야. 지금 내가 얘기했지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를 이제 복이차식은 식이 이런 꼴이에요. x 네제곱 더하기, 물론 최고차 계수 나올 수 있는데 조금 더 기본형에 가깝게 보자면 나누면 되니까 어차피, 그지? 이런 꼴을 의미를 하는 거고, 이런 꼴이 두 가지 풀이가 가능하거든. 두 가지 풀이가 가능한데 인수분해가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로 나뉘어. 자, 가능한 경우는 그냥 뭐 보통 이제 뭐 x제곱을 이럴 땐 t나 large x로 치환하잖아. 이렇게 치환을 하면 딱 보여. 인수분해 가능하구나. 물론 치환하지 않아도 인수분해 가능한지 안 한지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보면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로 나누더라. 불가능한 경우는 주로 어떻게 들어갔었지 우리가? 사실 이거는 이전에 배운 내용이야. 이건 할 수 있어야 돼. 불가능, 인수분해에서 공부했던 거야. 불가능한 거는 a제곱 빼기 b제곱 꼴로 바꿔서 풀자. 그지? 정확하게는 이런 꼴로 바꿔서 해결하자 라고 했었습니다. 이제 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봐야 돼요. 근의 특징.
x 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는 영에 대해서 얘가 사 차식이다 보니까 근을 최대 네 개를 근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x제곱을 t로 치환할게. 알았지? 치환을 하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지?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는 영이라는 식이 될 거야. 그럼 이때 만들어진 t가, 자, 이건 얘는 이 차식이잖아. t가 알파랑 베타 이렇게 뭐 실근이든 허근이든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어쨌든 근이 두 개 나오겠지. 이 차 방정식이 됐으니까. 어, 이때 이 알파 베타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t가 될 수 있는 값이잖아. t는 원래는 뭐였어요? 원래 t는 x제곱이었거든. 그 x제곱이 알파 베타다라는 의미인 거고, 그럼 x는 뿔마 루트 알파 또는 뿔마 루트 베타가 나오더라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 여기 근은 이제 음, 여기서 나온 근에 뿔마 루트를 씌운 게 위에 근이 된다라는 의미야. 그럼 상황에 따라서 한번 생각해봐봐. 첫 번째, 알파도 음수, 베타도 음수면 얘네들이 음, 음수근을 가진다면, 서로 다른 두 개, 뭐 서로 다른 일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음수근을 두 개를 갖는다면, 물론 디테일한 고민은 또 이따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수근을 갖는다라고 한다면 얘 사 차는, 사 차식은 네 개의 허근을 가-, 가져요. 사 차는 네 허근을 갖는다. 그치? 어, 공부했던 거 새록새록 생각나죠? 자, 알파가 얼마가 돼버리면은 알파 양수, 베타 음수 요렇게 나, 나와버리면 사 차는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갖겠죠. 자, 이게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해봐봐. 그러면 뿔마 루트 삼에 뿔마 루트 뭐 뿔마 마이너스 삼에는 뿔마 루트 이아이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 다음 세 번째로 둘 다 양수인 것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그러면 사 차식은 사 차는 네 실근을 갖겠지. 추가로 이런 생각도 해봐야 돼. 여기서 알파가 일이면, 알파가 일이면 알파 일이라는 근을 가진다면, 그러니까 이게 이 방정식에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는 영에 해가 해, 해 하나를 해 x가 알파이면 x는 마이너스 알파도 해가 된다. 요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두 번째로 x 네제곱 더하기, 보이나요 여러분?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는 영의 해가 x는 영이 해가 된다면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이 되는 거니까 x는 영은 중근이 된다. 왜냐하면 여기가 영이면 사실 얘가 플러스 영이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영도 가져야 되잖아. 근데 둘 다 어쨌든 영이거든. 그래서 영이라고 하는 게 중근의, 중근의 형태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 중요한 두 가지 내용이니까 잘 체크하시고요.
어, 그러면 이 사 차 방정식 아직 쌤이 그 뭐냐 상반 방정식은 얘기 안 했는데 관련된 문제 상반, 어, 관련된 문제를 풀고 상반 방정식을 설명을 해줄게요. 뒤로 넘어가면 사 차 방정식 풀이가 있을 거야. 사 차 방정식 풀이의 오백삼 번 문제를 보자. 오백삼 번에 x 네 제곱, 어마, 어마마, 하필면 이걸로 나왔냐? 그냥 해. 상반방정식 이따가 하려 했는데 구조가 상반방정식이네. 아, 이거 너무하잖아. 상반방정식으로. 그러면 상반방정식이 아직 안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여기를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육이니까 영 되거든. 그러면 일마 삼, 사마 삼, 일 해서 얼마로 조립제법 되더라? 일로. 자, 일 한 번 더 해보세요. 일 한 번 더 됩니다. 일 한 번 더 된다라는 것을 어제 상반방정식 성질을 배우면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되더라? 이 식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더라. 자, 실근 x는 일인데 얘는 중복된 근으로서 존재하고요. 어, 그 다음 여기서 뭐랑 뭐가 나와요? 알파랑 베타가 나온다고 합시다. 얘네들은 허근일까요? 어, 허근이겠죠. 왜냐하면 요 녀석의 판별식 d만 조사해봤을 때 d가 음수거든. 그래서 얘네들은 허근이 되더라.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알파 베타 두라고 했네. 그러면 알파의 이공일칠이랑 베타의 이공일칠을 물어보고 있잖아. 너가 봤을 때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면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인 거니까 알파의 여섯 제곱이 일이 돼준다. 그래서 지금 얘 주기가 얼마란 얘기야? 육이란 얘기야. 이공일칠 육으로 나눠 육, 삼, 십팔. 이십일이니까 육, 삼, 십팔. 또가 어, 삼십칠이니까 육, 어, 나머지 일이지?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된다? 나머지가 일인 거니까 얘는 알파가 되고 얘는 그대로 베타가 된다. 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이죠. 그래서 정답이 일이랍니다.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자, 뒤로 넘어가시면 사 차 방정식에 음, 어, 선생님은 여기 있는 문제는 확인 유제부터 그냥 다 풀어버릴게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사 차가 참 약해. 삼 차보다 더 약한 게 사 차거든. 사 차는 어, 요 문제도 좀 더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오백사 번. 오백사 번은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요거 찾으라는 거야. 하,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 이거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인수분해 시켜봐. 너무 잘 된다 인수분해, 그치? 어, 그래서 둘둘씩 쌍을 만들어보자. 계수가 최대한 같은 부분이 많이 생기도록 묶는다 생각, 묶는다 생각하세요. 이 차랑 일 차까지 같아지려면 요렇게 요렇게 묶는 게 맞겠지? 어, <clears throat> 요렇게 하나랑 요렇게 하나랑 백이십. 자, 이렇게 치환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 있더라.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냥 얘를 large x라 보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십 large x 플러스 이십삼 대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십육은 영. 어, 뭐 할까? 십육이랑 육인가? 그럴 것 같아. 그러면 마이너스 오 따줄게. x 플러스 십육과 x 마이너스 육은 영으로서, 자, 원래대로 들어가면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육 하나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 하나로 인수분해 됐습니다. 자, 보시면 얘는 실근 가지겠죠? x 마이너스 육, x 플러스 일에서 실근을 가지고요. 요 부분이 바로 판별식 d가 음수니까 허근을 갖는 파트다라는 얘기죠. 그럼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 오메가 플러스 십육은 영이 돼서 구하고자 하는 건 마이너스 십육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백오 번으로 갑시다. 오백오 번. 이것도 봐봐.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에 의해서 오백오 번은 암산으로 바로 얼마 나와야 되냐면 영 나와야 돼. 자, 내가 쉽게 푸는, 객관식 쉽게 푸는 방법 분명 얘기해 줬어. 그걸로 먼저 풀고 바보들을 위해서 쉬운 풀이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천재들은 다 알아들어야 돼요. 자, 물론 라는 얘기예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찾아라. 이렇게 했잖아. 얘를 에프엑스라고 봤을 때 걔네들의 근이 이런 거잖아. 그럼 얘네가 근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게 근되려면 이 식 자체가 뒤집어지라 했잖아, 선생님이. 그치? 얘네가 근이 되는 식은 이런 꼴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이러면 분수식이니까 여기다 x 네 개 더 곱하자고. 그 분수 만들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x자리에 x분의 일 집어넣으면은 어, x 네 제곱분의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십오잖아. 여기다 x 네 제곱을 곱하는 거지. 사 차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럼 이십오 엑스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 이 녀석의 해가 얘네들인 거야. 그렇다면은 이것의 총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거 다음에 삼 차인데 삼 차 계수가 영이거든.
그래서 이십오 분의 마이 이거 영을 했을 때 결과가 영이더라. 요렇게 찾고요. 그냥 바로 찾으려면은 알파 베타 감마 분해해서 알파 베타 감마 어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델타, 아이씨 힘들어. 알파 뭐야, 알파 감마 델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델타에서 손이 좀 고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예요? 근과 계수관계 마뿔 마뿔 해가지고 처음에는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빵차잖아. 마뿔 마뿔이야. 어, 그러면 얘는 몇 번째 나오는 거야? 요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 차의 계수니까 얘 위에 거 얼마 돼야 돼? 잠깐만, 이 차 계수 아니야? 어, 아니죠. 삼 차가 돼야 되죠. 삼 차 계수니까 위에가 영 되더라. 요렇게 찾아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오백육 번에 이거 활용 문제인데요. 이 오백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삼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이 활용이 되는 거예요. 중삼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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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까먹었어요, 여러분. 그죠? 까마귀 고기를 먹어가지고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자, A, B, C. 그러면은 P, A에 자, 이렇게 했을 때 저 안 까먹었는데요 하고 어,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셔야 돼요. <laughs> 여기서 P, B, P, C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더라. 그러면 요거 뭐야? 이거 곱하기 이거 아니가? 이거 제곱이잖아. 피에이 값 줬어. 피에이 얼마야? 이 루트 육 엑스니까 사, 육, 이십사 엑스 제곱에다가 피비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에 이 엑스를 곱한 거 전개해서 넘겨서 계산해라. 넘어갑니다. 어, 어, 이제 상반방정식으로 가자. 세 번째 주제는 상반방정식. 얼마나 중요하면 따로 빠져나와 있잖아. 마플 보충해가지고. 계수가 대칭인 방정식을 얘기해요. 자, 계수가 대칭인 방정식을 상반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특징을 몇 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에 대한 제곱 더하기 다시 bx 더하기 a는 영. 요것도 상반방정식이고요. 오 차도 나올 수 있다. 자, 요것도 상반방정식인데 얘는 지금 바로 뭐 어떻게 x제곱으로 묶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라면 얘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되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영 되도록 하는 거 요렇게 식 하나 묶고 그 다음에 x제곱으로 묶어서 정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먼저 한번 해야 돼. 조립제법에서 남은 식을 찾고 그를 이렇게 이런 형태로 묶어주는 거. 그 다음에 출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둘의 차이점이 있다. 자, 상반방정식은 구조적으로는 그렇고요. 해가 이제 어떤 특징을 갖는지 해의 특징에 대해 방정식 단원이니까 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이거야.
사 차식이면 근을 총 몇 가지를 가지지? 아이고, 근은 네 가지를 갖잖아. 네 가지를 갖는데 일단 문제 선생님이 설명 좀 해줄게. 뭐로 설명해볼까? 그 밑에 보면 이런 보기가 있어. 보기 일에.